안녕하십니까 승상님들. 오늘부터 일억으로 백억 모으기 컨텐츠가 시작이 됩니다. 먼저 돈 버는 방법은 현재 토드용으로 쓰이고 있는 타임리스 문라이트를 이용해 돈을 벌 텐데요. 저 같은 무자본 유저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잠재 옵션을 구 퍼를 띄워서 팔거라. 먼저 구 퍼 가격 좀 보겠습니다. 재료들 사주도록 할게요. 일단 다섯 개만 해봅시다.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는 안 붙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열 개 정도 사주겠습니다. 금각은 다섯 개 정도 사줄게요. 수큐는 천 개. 먼저 주문서 발라줍니다. 어라. 아니 십팔, 칠십 퍼센트 확률 맞냐? 뭔 죄다 두 줄이야. 다행히 금각은 다 붙어주는군요. 이제 스큐로 에픽을 띄워줄게요. 자, 이제 구 퍼 띄워줄게요. 오, 십이 퍼 개꿀. 경매장에 팔아주도록 합시다. 인트 십이 퍼는 가격이 사천오백만 원이나 하네요.
돈이 조금 남아서 하나만 더 해줄게요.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. 이 와중에 하나가 팔렸군요. 이상 일 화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